일단 진짜 오래간만에 머리를 자르러 왔는데 여기 항상 오는데, 근데 지금 말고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족발국수 여기 또 맛있지. 사와디캅. 한글 메뉴가 있어서 <laughs> 까올리. <laughs> 일단 여기 산티탐 지역이 그 한국인들 한 달 살기 할 때 많이 지내는 곳이어가지고 이렇게 한글 메뉴 있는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장 유명한 메뉴는 바로 족발국수. 보통 이제 카오카무라고 족발 덮밥을 많이 아시는데 여기는 이제 족발국수가 되게 맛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또 뭐 있지? 요, 요거 맛있다는데 갈비덮밥. This one? This one. 보통 이제 태국에 이렇게 물 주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수돗물 아니에요. 수돗물 먹으면 죽어요. <laughs> 왔다. 오, 양 많아. 저번에 한번 왔다고 더 많이 주신 건가? 진짜 많이 주셨는데 고기? 거기다 달걀까지. 이게 사십오 바트. 거의 얼마야? 한 천육백 원? 그 사이에 족발덮밥 아니 갈비덮밥이 나왔습니다. 야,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구성이구나. 아무튼 사진 한 장 남기고, 면은 그냥 일반 쌀국수면. 일단 살짝 가볍게 역시나 국물 먼저. 아, 약간 간장국수 맛 나요. 장조림국수 맛이라고 하면 좀 이해하시려나? 하지만 저는 레시피가 있기 때문에 여기 종합 조미료 세트, 고춧가루 좀 넣어주고, 이건 이제 고추, 땅콩으로 넣으면 맛있어요. 전 땅콩을 좋아하니까 고소하게 살짝 쓱싹 쓱싹 비벼서. 벌써 왔어 펄이. 고기 먼저. 음? 그냥 족발, 우리나라 족발 똑같아. 음. 이번엔 족발 껍데기 살짝 덮어서, 제 껍데기 엄청 좋아하거든요. 말랑말랑해가지고 더 매콤해도 되겠다. 아, 이거 멈출 수가 없네. 저 빨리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그만 먹고 이번에 이제 돼지갈비 덮밥. 아, 이건 처음 먹어보는데 지금 냄새가 이미 합격이야. <laughs> 거의 뭐 립스테이크 아니야 이 정도면? 일단 고기 살코기 하나. 음, 뭐야, 고기가 사라져. 음, 밥, 밥도둑이었어. 아, 또 이런 거 들고 먹어줘야지. 음?
<laughs> 응? 맛있네. 아, 진짜 이 맛있는 거 옛날에 돈 없어가지고 국수만 시켜서 먹었잖아. 국수만. 이거 먹고 싶었는데 그때는 한 끼 일 메뉴 시대여가지고, 시대? <laughs> 시절이어가지고. 어, 뭐야 이거? 어? 어디 갔어? <laughs> 어, 뭐야 이거? 젓가락질 한 번에 없어졌어. 어, 국수도 불까봐 중간중간에 하나씩 하나씩. 음. 처음엔 둘 다 간장 베이스여가지고 맛이 비슷한가 했는데 막상 또 국물 마셔보니까 맛이 완전 다르네. 국수는 시큰 짭조름하고 요거는 달달 짭조름, 단짠. 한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단짠. 개인적으로는 족발국수가 더 맛있고, 근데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요, 요 갈비를 더 좋아할 거야. 그만큼 둘 다 흠잡을 데 없다. 야, 어떻게 살 하나 빠짐없이 이렇게 쏙 빠지냐. 근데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 여기 오셔가지고 족발국수 처음 드셔보면 조금 생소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 아, 이거 국수에 이러는데 금방 적응됩니다. 계산. 아, 이제 커큰 커큰카 커큰카. 예. 맛있게 먹었으니까 오바트 정도는 뭐 물값 냈다고 생각하고 이제 머리 자르러 갑시다. 제발 이번에 잘 잘라주길. 머리 자르는 모습은 매번 올 때마다 촬영을 해가지고 좀 부담스러워 하실 수 있으니까 그냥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머리를 잘랐는데 어, 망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어... <laughs> 예전보다 조금 길게 잘라달라고 하긴 했는데, 아, 이거 뭐 바가지 만들어놨냐. 아, 당분간 또 모자를 쓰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지금 옆머리가 시원해가지고 옆머리가 더워서 자른 거라. 자, 군대. <laughs> 또 군인머리 됐죠. 일, 이등병 때. 이등병 때는 요거지. 이등병 때는 못 굽히지. 스냅백. 이등병 때. 그러다가 이제 일병 때 조금씩 이러, 이러죠. 일병 때 조금씩 없을 때 좀 끄부리다가 이제 병장 되면은 이제 병장 되면 이제 살짝 올리죠. 이렇게 살짝 올리고 이제. 아무튼 망함. 근데 뭐 이발비가 그렇게 비싸진 않아서 다음에 또 자르면 되지. 그나저나 비 온다. 아니, 어떻게 딱 나오자마자 비 오냐. 신기한 놈일세. 일단 비도 피할 겸 좀 상큼한 거 먹고 싶어가지고 요 근처였던 것 같은데. 어, 한다 한다. 열었다. 다행히 열었다. 사람 많네. 그러니까 일단 메뉴가 되게 가독성이 떨어지긴 한데 <laughs> 일단 일반 주스는 사십 바트. 엄청 저렴한 거지. 그냥 주스, 생과, 생주스를 가는 건데 저기에 있는 주스를 그냥. 스무디 볼 한번 먹고 싶었는데 스무디 볼 여기 있다. 스무디 볼 구십 바트. 제가 배가 별로 안 찼기 때문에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것도 하나 먹으면 되게 배부르다는데. 바나나, 키위, 뭐 레몬, 아몬드 밀크 나쁘지 않네. 초콜릿 스무디 볼은 뭐야? 초콜릿도 스, 어우, 당연히 뭐 망고지 뭐. 동남아인데. 망고 스무디 볼. 대충 가게 주변 분위기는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올드타운 쪽에 있어가지고 뭔가 분위기가 좀 따스한 분위기도 있고 좋네요. 생각보다 양이 굉장히 많다. 되게 작아 보이지만 굉장히 깊다. 어, 되게 배부르겠는데 이거 다 못 먹겠는데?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굉장히 푸짐합니다. 지금 안에 망고 하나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여기 아보카도도 들어가 있고 당근, 파파야다, 파파야. 파파야. 아, 여기, 아, 여기 뭐 그냥 망고를 간 것 같은데? 참깨랑 코코넛 가루랑 용과, 용과네, 용과. 일단 가볍게 이런. 음! 씹을 때마다 견과류도 느껴지고, 야, 이거 진짜 건강한 맛이다, 건강한 맛. 호박씨도 들어있는데 나 호박씨 좋아하는데. 음. 아무튼 맛있어요. 달달하면서 건강한 맛. 역시 동남아 과일은 맛있다. 먹다 보면서 느낀 건데 두 분이서 오시면은 하나만 시키세요. <laughs> 혼자서 하나 먹기는 조금 벅차다. 뭔가 막 특별한 맛은 아닌데 가격 생각하면 어, 기가 막히죠. <laughs> 구십 바트에 지금 저걸 구십 바트에 먹었으니 거의 삼천 원에 지금 저 많은 과일을 먹은 건데 가성비. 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예쁘냐? 이런 데가 있었네? 뭐야? 외국인 카페인데 거의? 예쁜 데가 많네. 어, 여기 카페도 있었네. 어, 여기 어디지? 저장해놔야겠다. 오늘은 여기 치앙마이에서 강 따라 카야킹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한번 찾아서 와봤는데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구나. 절 안으로. 이쪽으로 가면 핑강이 있거든요. 근데 저도 지금 이거 처음 와봐가지고 정보도 그렇게 많진 않아서, 그나저나 이거 하는지 모르겠네. 이게 어제부터 치앙마이도 이제 레드 존으로 그 위험 상향 조정돼가지고, 아, 되게 조용하네. 아무튼 지금 치앙마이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어, 카야킹이라도 할 수 있으면 좋죠. 이거도 하면 좋지. 맨날 먹는 거보다. 카약 렌트 어, 오십 바트밖에 안 하네. 저 외국인이 있는 거 보니까 하긴 할 것 같은데? 아, 제발 이거라도 하자. 지금 관광지 다 닫아가지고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어, 근데 사람이 있어. 저기 약간 봤어. 제발. 어, 있다, 있다, 있다. 뭐 한다, 뭐 한다. 그리고 지금 계속 치앙마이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날 조금이라도 해 떴을 때, 어? <laughs> 해 떴을 때 뭐라도 해야 돼. 일단 여기는 뭐 먹는 거 팔고 있고, 어, 여기 매점도 있네. 조그만하게. 아무튼 방심하면 안 돼. 안심하면 안 돼. 왜냐면 난 저분을 봐가지고 하는 줄 알았거든. 근데 알고 보니까 이쪽이네. 제발 오십 바트면 엄청 저렴한데? 뭔가 유원지 소리가 들리긴 해. 제발. 어, 한다. สวัสดีค่ะ.
How many people?
뭐, 뭐, Yeah.
One? Yeah. Okay.
What time do you close?
Uh, wrong time.
아, long time. <laughs> 오케이.
You come back uh, eight P M.
아, 오케이. 예. 어, 사람 많다. 어, 꽤 많네. 아, 스님들이 운영하는구나. 빠지거나 그러진 않겠지? 저건가? 이것도 얼떨결에 카야킹을 해보네. 괜찮나? 으치. 오, 오. 오, 생각보다 굉장히 불안정하구나. 어. 오, 오. 끝? <laughs> 저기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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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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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아, 끝이에요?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아, 나, <laughs> 나 못 갈 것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 엄청 불안한데? 이거 또 놓치면 어떡하냐? 이거 여기 안 꼽아지나? 노가 이게 놓치면 끝나요. 이거, 노, 어우, 야, 이거, 아, 야, 가지마. 아직, 아직이야. 아직이야. <laughs> 아, 이미 출발했습니다, 이제. 아, 이제 멀어졌다. 아, 간다, 간다. 어디로 가야 되지? 아, here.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절로 가려냐, 절로. 어, 알아서 가네. 알아서 방향이 휘는데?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 근데 이거 되게 무섭다. 빠지진 않겠지? 자, 빠지기 전에 핸드폰 사진 한번 당, 담가놓고. 자, 담가놓고? 에? <laughs> 일단은 핸드폰 빠지기 전에 좀 찍어놓고. 아무튼 요런 분위기입니다. 굉장히 운치 있어요. 기대 이상이야. 으아, 가자, 이제 야생으로 가자. 아, 근데 시원하다. 또 강 가운데로 들어오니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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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가자. 아, 좀 정면으로 가자, 정면으로. 자꾸 이상한 데 가지 말고. 으아, 벌써 힘들어. 아, 잠깐만요. 아, 아, 힘들어. 벌써 힘들어, 벌써. 지금 한 일 분 졌는데. 아, 힘들어. 그냥 이렇게 떠들어갑시다, 그냥. 그냥 떠들어가면 안 되나, 이렇게? 방향은 절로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지금 지가 알아서 가잖아, 이렇게. <laughs> 다시 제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잠깐 타봤는데 힘들긴 힘든데 벌써부터. <laughs> 그래도 탈만해요. 재밌어요. 어, 재밌네. 오랜만에 타니까. 이따 말은 달라지겠지만. 저기까지 가긴 가야 되는데, 아, 속도가 너무 안 나네. 역바람이어가지고. 후딱 갑시다, 후딱.
부럽다. 어휴. 아니, 공격하러, 공격하러 가는 거 아니에요. 나도 글로 가고 싶지 않아. 공격하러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공격하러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나도 글로 가고 싶지 않았어. 일단 저기 다리까지만 가보자. 벌써 허리 아작날 것 같은데. 어우, 허리까지. 허리까지. 허리 아파요. <laughs> 어, 다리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자, 아씨. <laughs> 아, 더럽게 힘들다. 아, 그냥, 그냥 이렇게 가면 안 돼요. <laughs> 그냥 이러고 가면 안 돼. 아, 어디가 자꾸. 으, 으아. 어, 봤어요 지금? 구십 도 턴? 아, 저 다리까지만 가자. 다리까지만. 내 소원이다. 아, 소원 나오고 별일이다 진짜. 음, 여러분, 두 명이서 타세요. <laughs> 혼자 힘듭니다. 심심하고요. <laughs> 지금이야 뭐 처음이니까, 오랜만이니까 이렇게 또 재밌게 타는데, 아, 한 십 분, 이십 분 있다가 어, 엄청 지루할 것 같습니다. 아, 씨, 반도 못 왔네. 반도 못 왔어. 근데 내가 간다, 내가 저기까지는. 아까 커플들 표정이 안 좋은 이유가 있었네. <laughs> 어, 맞아. 저거, 나 저거 하고 싶었는데. 저렇게 서서 가는 거. 어, 되게 신기하다. 어휴, 사디카. <laughs> 가지마. 자꾸 왜 본능이야, 이것도. 아이고. <laughs> 아, 저런 게 있구나. 아, 나 자꾸 하늘만 보고 있죠, 지금. <laughs> 지금 여기를 좀 보여줘야 되는데. 야, 그래도 많이 왔다. 저기까지만 가자, 오늘은. <laughs> 지금 이제 첫날이어가지고 지금 몸도 하나도 안 풀고 하, 막 하니까 어깨 빠질 것 같아. 내일 어깨 엄청 알배기겠다. 아무튼 이거 오늘만 타는 게 아니라 자주 탈 것 같아요. 운동도 되고, 진짜 이거라도 할 수 있는 게 어딥니까? 그래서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잖아. 맨날 최근에 집 아니면 밥 먹으러 나가고 카페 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뭐 마사지 샵도 닫고 영화관 다 닫고, 오늘부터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못해요. 치앙마이에서 어, 비행기며 뭐 기차며 버스며 모두 끊겼어요. <laughs> 그냥 아무 데도 못 가. 그러니까 서울에서 인천도 못 가는 그런 상황. 다 왔어. 이백 미터, 이백 미터 가는데 한 십 분 걸립니다. <laughs> 드디어 고지가 보인다. 전방에 여성 두 분 따라갈까? 농담. Hello, สวัสดีค่ะ. <laughs> 인사하는 재미가 있네. Hello, hello. <laughs> 다 왔어. 야, 그래도 여기 도심 한가운데. 어우, 여기 알배긴다. 우와, 물집 생겼다. 대박. <gasps> 여러분, 카야킹 이렇게 위험합니다. 와, 다 벗겨졌다. 아우, 아파. 씨, 큰일 났다. 엄청 크게 벗겨졌네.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목표 달성했으니까, 아, 이거 더 큰일 나겠다, 이거. 아, 이거. 아, 너무 신나게 탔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게 그동안 너무 힘으로만 했네. 그래서 살갗이 벗겨지지. 살짝 이렇게 떠내듯이 푸딩을 이렇게 살짝 걷어 올리듯이. <laughs> 어우, 즙 나오는 거 봐, 살갗에서. <laughs> 벌써 즙이 나온다고? 으아, 다 왔다. 어우, 깔끔 주차. 오, 마지막에 빠지지 말자. 아이고야. 어, 마지막에 포 만났네. <laughs> 주차는 예쁘게 해놓고. 아, 그나저나 되게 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힘들고 다 젖고. 다 젖었네. 아, 재밌었다. 그래도 할만하네. ขอบคุณครับ. 배고프다. 이제 물놀이 하니까 배가 고파지네. 아까 저기 꼬치 파나? 어디 먹어야겠는데? 소세지밖에 없네. <laughs> 아니, 배고파가지고 지금. 아, สวัสดีครับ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ไม้ละไม้ละสิบบาทสิบบาท อันนี้ สิบห้าสิบห้า สิบบาทสิบบาทสิบบาท
아, 아, สิบห้า สิบห้า. 아, สิบห้า สิบห้า. 아, 몇 개나 먹고 가야겠다. 그 다음에 음, 배고프다. 소세지. 치즈. 아, 치즈, 치즈. 아, 그래도 운동 조금 했다고 이제 목이 마르네. 아, 아, 자율형이구나. 이게 이십일 세기. 예.
Where do you come from?
아, South Korea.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okay.
We are from 프랑스.
Uh, ฝรั่งเศส.
아, bonjour. 다 십 바트야? 베지밀. <laughs> 베지밀? 아니, 이건 좀 양심상 이거 십 바트이 넘어가지고 콜라 하나 먹겠습니다. 그래도 그거 좀 움직였다고. 어, 목이 타네, 목이 타. 당도 딸리고. ขอบคุณครับ. 일단 진짜 오랜만에 소세지 먹는다. 소세지 한번. 오, 되게 이쁘게 잘 구워졌어. 음, 그냥 소세지. 난 요게 궁금했어, 요거. 음, 어묵은 어묵인데 우리나라에서 흔히 먹던 어묵이랑 완전 다른 맛. 우리나라에 없는 맛이라고 보면 되겠다. 아무튼 오늘 되게 만족스러웠고, 마지막 그, 그 느낌 아시죠? 그 계곡에서 시원하게 물놀이 한번 하고 나와서 젖은 몸으로 이렇게 사발면, 이거 사발면은 아니지만 아니면 닭백숙 요런, 요런 거 이렇게 쫙 그 방갈로에 앉아가지고 선선한 바람 이렇게 불면서 슬슬 마르는 느낌과 함께 약간 오돌오돌 약간 추우면서 이렇게 맛있는 식사 함께 하면서 마무리하는, 좋네요. 그나저나 소세지는 여전히 맛이 없다. <laughs> 뚜벅이의 현실.
와, 이거 배송 문제가 생기니까 달걀이 동이 났어.